차원이 다른 웰빙 시대가 열렸다. 딱딱한 콘크리트는 사라지고 생명의 그린이 행복과 웰빙을 가져다주는 열쇠가 되는 요즘. 대자연의 상쾌함을 내 집안에서 마음껏 즐겨보자. 삭막한 서울 한복판에 대자연의 유토피아가 펼쳐졌다는 제보를 받고 찾아간 브라보 카메라. 그 입구부터 푸릇푸릇 예사롭지 않은데 드디어 그 문제의 집에 도착하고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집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촉촉한 자연의 냄새에 머리가 아찔할 정도. 잠시 후 정신을 차린 브라보 카메라. 여기저기 집 구경에 나섰는데 거실 한가운데 떡하니 서있는 나무 기둥에 청개구리가 튀어나올 것만 같은 아담한 연못까지. 여기가 아파트야 정글숲이야.
집이 굉장히 이쁘신데 이거 어떻게 하다 꾸미게 되셨어요?
예, 제가 식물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집안 분위기도 바꿀 겸 한번 꾸며봤어요.
이렇게 바꾸고 나시니까 어떤 점이 가장 좋나요?
예, 제가 혼자 있을 때도요, 심심치 않고요. 예, 가꾸는데 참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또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아, 너무 멋있다 그러면 칭찬받고 너무 뿌듯해요.
인공적인 화학제품은 절대 금지. 자연의 돌과 나무, 꽃들로 꾸며진 아름다운 정원 덕에 때 아닌 늦동이라도 본 것처럼 매일매일 화초들 보살피는 재미에 푹 빠진 아주머니.
그럼 이거 직접 만드신 건가요?
아유, 아니요. 제가 어떻게 만들어요.
그럼 그렇지. 어딘가 모르게 풍겨지는 이 전문가의 손길. 과연 회색빛 아파트 베란다를 생명의 기운으로 가득 차게 해준 대단한 주인공은 누굴까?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흐르면서 민감한 트렌드의 하나로 자리잡고 있는 실내 인테리어 조경. 자연의 싱그러움을 살려주는 그린 인테리어. 요즘은 친환경 자재가 개발되어 환경 오염 없이 내 맘대로 집안을 꾸밀 수 있다고 하는데, 환경 호르몬, 오염된 배기가스, 천연의 대자연 앞에서는 말끔하게 사라진다. 싱그러운 생명력과 아름다움이 넘치는 실내 인테리어로 우리 기분까지 상쾌하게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네, 정말 웰빙은요, 먹고 즐기고 느끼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진정한 웰빙이 완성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우리의 눈을 맑게 해주는 푸른 자연과 또 공해 걱정 없는 전기 자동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채널 고정하시고요. 계속해서 브라보 해피라이프와 함께 하시죠.